그린힐반도유보라 십 차 일 단지는 열다섯 개 동으로 천이백사십일 세대입니다. 어린이 놀이터는 여름에 물놀이터로 개장이 됩니다. 반도 십 차 일 단지 아파트 전경입니다. 커뮤니티 센터에는 골프장과 헬스장이 있습니다. 그린힐반도유보라 십 차 일 단지 주차 대수는 총 천삼백육십오 대, 세대당 일 점 영구 대입니다. 주차 유도등 설치가 되어 있으며 전기차 충전소 자리는 별도로 지하 공간에 있습니다. 반도 십 차 일 단지 이십구 평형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입구에서 한쪽 방향은 신발장으로, 다른 한쪽 방향을 열면 깊숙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반도 십 차 일 단지 이십구 평형은 삼백팔십이 세대입니다. 캠핑용품이나 골프 가방, 부피가 큰 장난감 보관하기 좋습니다. 공용 화장실 내부 모습입니다. 감각적인 타일 시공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기본 옵션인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싱글 침대와 책상 배치가 충분히 가능한 면적입니다. 붙박이장을 열어볼까요? 이불장과 옷장으로 사용 가능한 크기입니다. 복도로 나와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방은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창문 크기가 큰 전창입니다. 거실로 이동해볼게요. 반도 십 차는 층고 높이가 높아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층고 높이 이 점 사 미터로 다른 아파트 단지보다 십 센티미터 높습니다. 이십구 평형은 구조가 잘 빠져서 식탁 자리도 넓은 편입니다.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로 분양 당시의 인테리어 그대로입니다. 팬트리 공간입니다. 멀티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인 작은 창문도 있습니다.
장식장 공간의 깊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분양 당시의 선택 옵션으로 마루 또는 소리잠 장판 선택이었습니다. 냉장고 자리 두 개와 큰 사이즈의 부엌 창문. 상부장은 하늘색, 하부장은 베이지색입니다. 세탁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탁실 안쪽에는 실외기실도 있습니다. 취사는 기본 가스레인지 쿡탑 설치되어 있으며 전자레인지 겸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대리석 타일로 마감 처리. 에어컨 배관은 매립식 배관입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패밀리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사이즈입니다. 발코니 공간에는 빨래 건조를 할 수 있고 비상대피 공간은 완강기 탈출 방식입니다. 안방 드레스룸 쪽으로 이동합니다. 거울이 달려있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멀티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용 작은 창문이 있어서 좋습니다. 반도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